삶의 황홀함을 발견하는 순간. 한 가정의 아버지, 직장의 팀장, 교회의 리더로 성실히 살아가던 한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쉴 틈 없이 모든 역할을 완수하면서도 문득 자신이 정말로 잘 살고 있는가? 라는 근원적인 회의감에 사로잡혔습니다. 남들이 보기에 완벽해 보이는 그의 삶에는 알 수 없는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고민에 대해 한 목사님은 산다는 것이 황홀하다는 책의 한 일화를 빌어 조언을 건넸습니다. 이야기는 손과 발이 없는 한 엄마의 일상에서 시작됩니다. 이 엄마에게는 사랑하는 7살짜리 아들이 있었고 아들을 위해 따뜻한 감자 요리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녀에게 감자 껍질을 깎는다는 것은 보통 사람에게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불가능에 가까운 도전이었습니다. 그녀는 감자를 깎으려 했지만 미끄러운 감자와 칼은 그녀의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녀는 잠시 낙심하고 울음을 터뜨립니다. 하지만 아들을 향한 사랑과 엄마로서의 본능은 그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닦고 새로운 방법을 찾았습니다. 바로 팔꿈치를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손 대신 팔꿈치로 감자를 단단히 고정시키고 몸을 숙여 온 힘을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불완전해 보이는 그 몸짓으로 감자 껍질을 깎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목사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 직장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삶의 황홀함은 완벽한 조건이나 모든 역할에 성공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고. 그것은 장벽 앞에서 잠시 낙심했으나 결국 자신의 불완전한 힘으로 그것을 극복해내는 바로 그 순간에 터져나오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손과 발이 없는 엄마에게 감자를 깎는 행위는 삶을 향한 투쟁이자 사랑의 증명이었습니다. 그녀는 할 수 없는 이유에 집중하지 않고 어떻게든 해내야 하는 사랑의 이유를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팔꿈치로 감자를 고정했을 때 그녀는 단순한 요리 재료를 얻은 것이 아니라 불가능을 넘어서는 삶의 황홀함이라는 깨달음을 얻은 것입니다. 자신이 잘 살고 있는지 모르겠다던 그 직장인에게 주어진 진정한 조언은 이것이었습니다. 당신의 삶이 황홀하지 않다면 그것은 당신이 아직 충분히 낙심하지 않았거나 혹은 낙심을 넘어 새로운 방법을 찾아 시도하지 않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인생은 손과 발이 온전하더라도 끊임없는 장애물을 만납니다. 진정한 삶의 가치와 황홀함은 완벽한 성과가 아닌 사랑과 책임감이라는 팔꿈치로 현실을 고정시키고 어렵더라도 한 조각씩 껍질을 깎아내는 투쟁의 순간 속에서만 발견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일상 속 고군분투가 바로 그 황홀함의 증거입니다. 아멘입니다.